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clears throat> 송덕수 교수입니다. 제십 판 신민법강의 삼 회독 삼백사십일 페이지 로마자 삼 번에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즐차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양갑 일 번의 어휘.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란 소멸시효로 인하여 생기는 법률상 이익을 받지 않겠다는 일방적인 의사표시이다. <clears throat> 양갑 이 번의 소멸시효 완성 전의 포기. 소멸시효 이익은 시효가 완성하기 전에는 미리 포기하지 못한다. 민법이 이와 같이 규정한 것은 채권자가 채무자의 궁박을 이용하여 미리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하게 할 염려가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민법은 이와 같은 취지에서 당사자의 합의에 의하여 소멸시효를 배제, 연장 또는 가중할 수 없도록 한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를 단축 또는 경감하는 것은 허용된다. 그리하여 예컨대 특정한 채무 이행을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을 삼백사십이 페이지 제한하고 그 기간이 경과할 경우 채무가 소멸하도록 하는 약정은 소멸시기간을 기간을 단축하는 것으로 유효하다. 양가로 삼 번의 소멸시효 완성 후의 포기. 소멸시효의 이익은 시효가 완성한 후에 자유롭게 포기할 수 있다. 시효가 완성된 후에는 채무자의 궁박을 이용할 염려가 없기 때문이다. 이를 인정하는 것이 당사자의 의사를 존중하는 결과로 되기 때문이다. 시효 이익 포기의 의사표시를 할 수 있는 자는 시효 완성의 이익을 받을 당사자 또는 대리인에 한정하며 제삼자는 아니다. 따라서 제삼자가 시효이익 포기의 의사표시를 하더라도 그것은 시효 완성의 이익을 받을 자에 대한 관계에서 아무 효력이 없다. <clears throat> 포기자에게 처분 능력과 처분 권한이 있어야 하는가에 관하여 학설이 대립하는데 다수설은 포기가 처분 행위이므로 포기자에게 처분 능력과 처분 권한이 있어야만 한다고 한다.
시효이익의 포기는 재산권을 변동시키는 전형적인 처분행위는 아니지만 절대적 소멸설에 의하더라도 처분행위에 준하는 것으로 보아야 하므로 다수설이 타당하다. 시효이익 포기의 의사표시의 상대방은 진정한 권리자이다. 포기는 반드시 명시적으로 할 필요가 없고 묵시적으로 하여도 무방하다. 그리하여 예컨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의 소멸시효 기간이 지난 후에 등기 의무자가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주기로 약정한 경우 부동산 경매 절차에서 경락대금이 시효 완성 채권자에게 배당되어 그 채무의 일부 변제에 충당될 때까지 채무자가 아무런 일도 안 한 경우 시효가 완성된 어음채권을 원인으로 하여 집행력 있는 집행권한을 가진 채무자가 채무자의 유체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을 신청하고 그 절차에서 채무자의 유체동산 매각대금이 채무자에게 교부되어 그 채무의 일부 변제에 충당될 때까지 채무자의 아무런 이의를 진술하지 않은 경우 시효 완성 후에 채무를 승인한 경우 <clears throat> 에는 포기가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채무자가 시효 완성 후에 채무를 일부 변제한 때에는 그 액수에 관하여 다툼이 없는 한 그 채무 전체를 묵시적으로 승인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그에 비하여 채무자가 소멸시효가 완성된 후에 여러 차례에 걸쳐 채권자의 제소기간 연장 요청에 동의한 경우, 소멸시효 완성 후에 있는 과세처분에 기하여 세액을 납부한 경우에는 그것만으로는 포기의 의사표시를 인정할 수 없다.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는 가분채무 일부에 대해서도 할 수 있다. 그러한 견지에서 대법원은 경매 절차에서 채무자인 갑주식회사가 소멸시효가 완성된 근저당권부 채권을 가진 을의 배당을 받는 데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은 사안에서 갑회사의 다른 삼백사십삼 페이지 채권자인 병이 갑회사를 대위하여 이의를 제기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채권에 대해서는 갑회사가 시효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보아야 하므로 그 부분 배당과 관련하여 을의 부당이득을 취득, 취득한 것은 아니라고 하였다. 포기가 유효하려면 포기자가 시효 완성의 사실을 알고서 하여야 한다. 만약 포기자가 채무의 시효 완성 사실을 모르고 승인을 한 뒤 급부한 경우에는 승인은 시효이익의 포기로 될 수 없다. 그렇지만 그 급부는 도의관념에 적합한 빚의 변제로 되어 부당이득을 이유로 반환 청구를 하지 못한다. 한편 판례는 시효 완성 후에 채무를 승인한 때에는 시효 완성의 사실을 알고 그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그러나 판례의 이러한 해석은 실질에 부합한다고 보기 어렵다. 채권에 대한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 하면 그 뒤에는 더 이상 소멸시효의 중단 문제가 생길 여지가 없다. 그리하여 채무자가 소멸시효 완성 후 채무를 승인하였다면 그것은 시효이익의 포기로 될 수 있을 뿐이다. 한편 판례에 따르면 소멸시효 중단 사유로서의 채무 승인은 관용의 통지로서 어떠한 효과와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시효 완성 후에 시효 이익의 포기가 인정되려면 시효 이익을 받은 채무자가 시효의 완성으로 인한 법적인 이익을 받지 않겠다고 의사표시가 필요하기 때문에 시효 완성 후에 소멸시효 중단 사유에 해당하는 채무의 승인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는 곧바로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라는 의사표시가 있었다고 단정할 수 없다. <clears throat> 판례 보겠습니다. 양가로 기역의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 사유로서의 채무의 승인은 그 표시의 방법에 아무런 제한이 없어 묵시적인 방법으로도 가능하긴 하지만 적어도 채무자가 채권자에 대해서 부담하는 채무의 존재에 대한 인식의 의사를 표시함으로써 성립하게 되고, 그러한 취지의 의사표시가 존재하는지 여부의 해석은 그 표시된 행위 내지 의사표시의 내용과 동기 및 경위, 당사자가 그 의사표시 등에 대하여 달성하려고 하는 목적과 진정한 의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찰하여 사회정의와 형평의 이념에 맞도록 논리와 경험의 법칙 그리고 사회 일반의 상식에 따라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양가로 니은의 채무자가 소멸시효 완성 후에 채권자에 대하여 채무를 승인함으로써 그 시효의 이익을 포기한 경우에는 그때부터 새로이 소멸시효가 진행한다고 할 것이다. 양가로 디귿 채무자가 소멸시효 완성 후에 채무를 일부 변제한 때에는 그 액수에 관하여 다툼이 없는 한 그 채무의 전체를 묵시적으로 승인한 것으로 보아야 하고, 이 경우에 시효 완성의 사실을 알고 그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추정된다. 따라서 이미 소멸시효가 완성된 어음채권을 원인으로 하여 집행력 있는 집행권한을 가진 채권자가 채무자의 유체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을 신청하고 그 절차에서 채무자의 유체동산 매각 대금이 채권자에게 교부되어 그 채무의 일부 변제에 충당될 때까지의 채무란 아무런 이의를 진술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 강제집행 절차의 진행을 채무자가 알지 못 삼백사십사 페이지 하였다는 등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무자는 어음채권에 대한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볼 수 있고, 그때부터 그 원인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도 다시 진행하지만 어떻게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보기 위해서는 채무자의 유체동산 매각대금이 채권자에게 교부되어 그 채무의 일부 변제가 이루어졌음을 증명되어야 한다. 양가로 리을 동일 당사자 간의 계속적인 거래로 인하여 같은 종류를 목적으로 하는 수개의 채권관계가 성립되어 있는 경우에 채무자가 특정 채무를 지정하지 아니하고 그 일부의 변제를 한 때에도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전전 채무에 대해서도 승인을 하는 것으로 보아 시효 중단이나 포기의 효력을 인정할 수 있을 것이나 그 채무가 별개로 성립되어 독립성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일률적으로 그렇게만 해석할 수 없을 것이고, 채무자가 가압류, 목적물에 대한 가압류를 해제받을 목적으로 피보전 채권을 변제하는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피보전 채권으로 적시되지 아니한 별개의 채무에 대해서까지 소멸시효의 이익을 포기한 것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이다. 양가로 미음. 소송에서의 상계 항변은 일반적으로 소송상의 공격 방어 방법으로 피고의 금전 지급 의무가 인정되는 경우 자동채권으로 상계를 한다는 예비적 항변의 성격을 갖는다. 따라서 이 사건과 같이 상계 항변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후 대여금 채권의 소멸을 주장하는 소멸시효 항변이 있었던 경우에 상계 항변 당시 채무자인 피고에게 수동채권인 대여금 채권의 시효이익을 포기하려는 효과의사가 있었다고 단정할 수 없다. 그리고 항소심 재판이 속심적 구조인 점을 고려하면 제일 심에서 공격방어 방법으로 상계 항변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후 항소심에서 소멸시효 항변이 이루어지는 경우를 달리 볼 것은 아니다. 결론적으로 피고가 원심에서 소멸시효 항변을 하기에 앞서 제일 심에서 상계 항변을 하였다는 사정만으로 피고에게 이 사건 대여금 채권의 시효 완성으로 인한 법적인 이익을 받지 않겠다고 하는 의사표시가 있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 양가로 비읍에 원심 채무에 관하여 소멸시효가 완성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자 채무에 관하여서는 소멸시효가 완성된 상태에서 채무자가 채무를 일부 변제한 때에는 그 액수에 관하여 다툼이 없는 한 그 원금 채무에 관하여 묵시적으로 승인하는 한편 그 이자 채무에 관하여 시효 완성의 사실을 알고 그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추정되며, 채무자의 변제가 채무 전체를 소멸시키지 못하여 당사자가 변제에 충당할 채무를 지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민법 제사백칠십구 조, 사백칠십칠 조에 따른 법정 변제 충당의 순서에 따라 충당되어야 할 것이다. 포기의 효력은 그 의사표시가 상대방에게 도달하는 때에 발생한다. 그리고 포기를 하면 처음부터 시효의 이익이 생기지 않았던 것으로 된다. 한편 포기의 효과는 상대적이어서 포기할 수 있는 자가 여럿인 경우에 그중 일 인의 포기는 그에게만 효력이 생기고 다른 자에게는 영향이 없다. 또한 근저당부 채권의 채무자가 그 채권의 시효 완성 후에 채권자에게 승인하여 시효이익을 포기한 경우에 그 포기는 저당 부동산의 제삼 취득자에게는 효력이 없다. 그러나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 당시에는 그 권리의 소멸에 의하여 직접 이익을 받을 수 있는 이해관계가 맺은 적이 없다가 나중에 시효 삼백사십오 페이지 이익을 이미 포기한 자와의 법률관계를 통하여 비로소 시효이익을 원용한 이해관계를 형성한 자는 이미 이루어진 시효이익 포기의 효력을 부정할 수 없다. 왜냐하면 시효이익의 포기에 대하여 상대적인 효과만을 부여하는 그 이유는 그 포기 당시에 시효이익을 원용할 다수의 이해관계인이 존재하는 경우 그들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채무자 등 어느 일방의 포기만으로 시효이익을 원용할 권리를 박탈당하게 되는 부당한 결과의 발생을 막으려는 데 있는 것이지, 시효이익을 이미 포기한 자와의 법률관계를 통하여 비로소 시효이익을 원용할 이해관계를 형성한 자에게 이미 이루어진 시효이익 포기의 부정, 효력을 부정하게 할 수 있게 하여 시효 완성을 둘러싼 법률관계를 사후에 불안정하게 만들자는 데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로마자 사 번에 종속된 권리에 대한 소멸시효의 효력. 주된 권리의 소멸시효가 완성된 때에는 종속된 권리에 그 효력이 미친다. 그리하여 예컨대 원본 채권이 시효 소멸하면 이자 채권은 설사 시효가 소멸되지 않았을지라도 역시 소멸하게 된다. 판례도 원금 중 일부가 변제되고 나머지 부분은 시효가 완성된 경우에 관하여 소멸시효 완성은 시효가 완성된 원금 부분으로서 그 완성 전에 발생한 이자에 미친다는 하여 같은 입장이다. 이자 또는 지연손해금은 주된 채권이 원본 존재를 전제로 하여 대응하여 일정한 비율로 발생하면 종된 권리라 할 것인데, 하나의 금전채권의 원금 중 일부가 변제로 소멸된 후에 나머지 원금에 대하여 소멸시효가 완성된 경우에 가분채권이 금전채권의 성질상 변제로 소멸된 원금 부분과 소멸시효 완성으로 소멸된 원금 부분을 구하는 것이 가능하고, 이 경우 원금에 종속된 권리인 이자 또는 지연손해금 역시 변제로 소멸한 원금 부분에 발생한 것과 시효 완성으로 소멸된 원금 부분에서 발생한 것으로 구분하는 것이 가능하므로 이 소멸시효 완성의 효력은 소멸시효가 완성된 원금 부분으로부터 그 시효 완성 전에 발생한 이자 또는 지연손해금에는 미치나 변제로 소멸한 원금 부분으로부터 그 변제 전에 발생한 이자 또는 지연손해금에는 미치지 않는다고 봄이 타당하다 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멸시효를 봤고요. 제가 너무 좀 빠르게 나간 것 같은데 조문하고 판례 그리고 문제로 정리하시면 충분합니다. 기본서에서 혹시 이해가 안 되셔도 이게 무슨 말인지 하지 마시고 기출문제 보시면서 정리하시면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놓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